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이 말을 딱 듣고 보니까 주식 격언에 이런 거 있잖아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역전세도 맞고 고생하면서 느꼈는데 알고 보니까 무릎에 샀으면 되구나. 그냥 부동산은 무릎 아니라 허리보다 조금 아래라면, 허리 정도라면 사도 되겠구나. 이렇게 느낀 거예요. 오히려 저는 이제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부동산 투자를 오히려 주식 투자처럼 해라 이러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부동산 투자라는 게 주식 투자처럼 작전 이런 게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많이 비싸고, 너무 비싸고 작전주를 하려고 해도 삼성을 가지고, 삼성전자를 가지고 작전을 못 한단 말이에요. 싼 거를 가지고 하지. 근데 우리는 부동산을 보니까 부동산은 뭐가 중요하냐면 가격이 왜 오르냐면요, 인플레이션 때문이에요. 그래서 좋은 쪽에 먼저 가는 거예요. 정, 정답을 말씀드리면. 그래서 좋은 녀석이 먼저 오르는 거예요. 내한테 나는 외국에 살다가 대한민국으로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얼마가 있냐면 이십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 사냐? 서울 살죠. 서울을 사죠. 그러니까 서울이 삼십억이 됐어요. 그럼 어디 사냐? 부산을 사겠죠. 그럼 서울 중에 어디? 강남. 그 다음 어디? 그러니까 좋은 녀석이 먼저 인플레이션을 받기 때문에 먼저 오르는 거예요. 부동산이 가격이 상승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인플레이션 때문이에요. 과거에는 뭐였냐면 경제 성장률이 높았단 말이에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개발 호재를 보고 경기를 보고 일자리 근처를 사라, 이게 법칙이 맞았어요. 근데 요즘은 경제 성장률이 낮아요. 막 삼 퍼센트대, 오 퍼센트 이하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 집값은 아까 뭐 몇 년 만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오르잖아요. 그럼 뭐 때문이에요? 인플레이션의 영향이 이제 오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이 이 부동산 사이클과 만나서 이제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이거를 알면 엄청 편, 이, 딱 보는 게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때문이다. 그러면 그리고 부동산은 나중에 이제 배울 건데, 어, 단기적으로 주식처럼 오늘 올랐다가 내일 떨어졌다가 오늘 올랐다 내일 떨어졌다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상승이 진행되면 최소 오 년은 진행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이제 보겠습니다. 아, 개발 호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입지가 좋아지려면 결국에 뭔가 개발이 돼서 좋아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입지가 좋아졌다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일자리는 어, 제가 이것도 더 다 쪼갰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일자리 호재, 교통 호재, 새로운 주거시설, 신축 아파트 이렇게 중요해요.
신축 아파트가 뭐가 있냐면 이렇게 신축 아파트도 있지만 재개발 재건축이 예비 신축이죠. 네, 이런 것도 있어요. 이 세 개가 가장 중요한데 당장의 시장에 영향을 가장 많이 미치는 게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신축 아파트. 당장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건 신축 아파트고 가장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일자리. 그 다음 이 중간급이 이제 교통호재. 이 세 개 가지가 가장 중요하긴 한데, 그래서 일자리를 보면, 아, 일자리는 아까 여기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 시장 흐름이 만났을 때 그때 영향을 많이 미쳐요. 아무리 강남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일자리가 많고 고급 일자리가 강남이잖아요. 근데 아까 강남도 떨어졌던 적은 있다. 근데 상승장이 시작되니까 그 일자리가 풍부했던 지역이 나중에 오를 때 많이 오르더라. 부산의 상승장 오 년과 서울의 오 년을 보면 부산은 아까 사십 퍼센트대가 나오고 서울은 구십 퍼센트대가 나오죠. 그래서 한 방에 <laughs> 좀 많이 벌고 싶다면 언젠가는 서울을 가야 돼요. 지금은 좀 뭐 늦었다 하면 다음 장이 또 와요. 돌고 도니까 어쨌든 어 그래서 이게 장기적인 에너지다 이래 보지고 봐지고, 교통호재가 또 영향을 많이 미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세를 견인하는 주거시설 이런 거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철도 호재, 역세권 이런 거 많이 영향을 미치는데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이런, 그 다음에 일반 철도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새마을호 무궁화호 철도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되거든요. 요렇고 이게 이제 일반 이제 기차 같은 거, 그 다음 도시철도가 지하철, 그 다음에 경전철, 뭐 트램 이런 게 도시철도고, 이 도시철도를 다른 두 개 이상의 광역시도를 연결해주면 광역철도가 돼요. 광역도시철도. 그래서 동해남부선이 어, 울산까지 연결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광역도시철도가 돼요. 근데 광역도시철도가 빨리 간다. 그러면 광역급행철도가 되는 거예요. 광역급행도시철도. 그 다음에 이제 고속철도와 초고속철도도 같은 말이에요. 저도 맨날 이거 뉴스에 보면 어디는 고속철도 케이티엑스에 놓고 어떤 뉴스에는 초고속철도 케이티엑스에 놓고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거는 그러면 역세권의 범위는 어디까지냐, 뭐 어디 연구에서 나온 게 한 오백사십 미터까지로 본다, 뭐 이런 연구도 있었고요. 네. 그러면 철도 호재는 어디서 보느냐? 미래철도 디비에 들어가서 네이버에서 미래철도 디비 사이트 들어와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역별 구분, 개통 시기별 구분해서 내가 지역별로 혹은 시기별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기별로 볼 때 이제 빨간색, 노란색, 녹색으로 이걸 표시를 해주거든요. 이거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 더 자세히 나와요. 그래서 빨간색은 구상 단계, 노란색은 계획 단계, 녹색이 시공 단계인데 보통 이 시공 단계만 하더라도 거의 사, 오 년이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하철 호재가 아파트 집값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시장이 좋을 때는 개통 앞두고 육 개월 정도 전. 그래서 막 이 년 전, 삼 년 전 막 이걸 호재라고 많이 볼 필요는 없어요. 근데 너무 과열됐을 때는 좀 빨리 선행하는 경향이 있고, 지티엑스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막 호재가 영향이 너무 서울 집값이 비싸니까 먼저 들어가고, 그다음에 입지가 안 좋은 데는 개발 호재가 터지고 나서 후행해서 들어가기도 해요.
그리고 또 개발 정보 볼 수 있는 데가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와서 개발 정보에 개발을 클릭하면 이렇게 이제 개발 정보 볼 수 있고요. 요새 잘 돼 있어요, 사이트가. 그다음에 호갱노노가 또 잘 표시되어 있는데 어렵거든요. 왜 어렵냐면 호갱노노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카톡 로그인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발 로그인을 해야지만 여기 한 개 창이 더 생겨서 개발 호재를 볼 수가 있어요. 일부러 회원가입을 유도하는 거 아닐까 싶은데, 네, 이렇게 하면 이제 개발 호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